자, 안녕하세요 님들. 크리스마스 잘들 보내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오늘 해볼 신수정 맵은 다시. 자, 안녕하세요 님들. 크리스마스 잘들 보내시고 오늘은 크리스마스 기념으로 신수정 맵이 나왔습니다. 바로 산타클로스. 크리스마스가 되면 착한 아이들에게 선물을 준다는 전설에 등장하는 이 산타클로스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Let's go. 자, 일단은 모델 보여드리겠습니다. 산타클로스. 그렇지. 응. 뭔가 잡으면은 돈을 엄청 많이 줄 것 같은 그런 모습인데 5분 매너 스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산타 캐릭터는 이치고, 나나야시키, 이누야샤에다가 키사메까지 있습니다. 뭐 그렇게 센 캐릭터는 아니네. 간다. 자, Q 스킬이 뭐냐면 선물입니다. 이걸 쓰면은 아이 새끼가 <laughs> 선물 줄라 했더니 넌 안 준다. 이거 쓰면은 딱 데미지는 들어가지만 상대한테 500원을 지급해요. 저는 못 받고요. 그렇기 때문에 가만히 있어가지고 그냥 거리 맵 전체니까 쓰는 지점에 상대가 있으면은 500원씩 받는 겁니다. 돈 들어오지? 입금 됐지? 이누? 입금 완료. 근데 데미지 좀 약한데? 호호호호호호. 야, 근데 좀 약하다 너? 자, 그리고 개사기인 패시브가 있거든요. 자, 1년 중 364일 쉬는 날, 산타는 12월 25일 단 하루만 활동하기 때문에 체력 재생력이 500% 상승하고 평타시 15% 확률로 이제 크리티컬과 상대를 때리면 30% 확률로 맞은 적에게 1000원씩 지급합니다. 땅땅땅땅. 그렇지. 돈 받냐? 돈 받냐? 키사메, 오히려 넌 좋은 거야. 키사메 얼마 받았어? 너는 좋은 거야 임마. 일로와 일로와. 근데 나한테 킬은 좀 주겠네? 나도 때려줘. 일로와. 상대를 도와주는데 내가? 돈 받니? 가만히 있어봐 너. 아야, 선물 준다! 선물 준다 해도 이거 거절을 하네? 안 들어? 너 안 줄 거야 근데. 호호호호호호호. 자, W는 이제 기척 숨기기인데, 자, 지속시간이 무려 공격할 때까지 무조건 무한 은신, 게다가 이동속도까지 증가. 그리고 때리면은 99,999 데미지를 주기 때문에 이거 아주 좋다고 볼 수 있어요. 쿨타임도 10초. 달달 흐이.
호호호호호. 산타클로스. 자, R스킬은 이제 루돌프 사스코. 루돌프 사슴코는 매우 반짝이는 코. 세 마리를 영구적으로 소환한대요. 야, 너 왜 이렇게 세냐 근데? 야, 근데 넘사네. 이거 쓰면은 한 마리 성능이 RPG 아랑칼이래. 뭐야 이 새끼야! 루돌프 사슴코 6만 데미지다. 세 마리니까 18만 데미지 지르는데. 야야야, 개꿀이다 이거. 응 안 죽어, 응 안 죽어, 응 안 죽어. 체력 회복률이 엄청나기 때문에. 야 얘들아, 루돌프 가라. 너네는 이제 나오지 못해. 자, 입구막이 한 명, 그리고 입구 지키기 한 명, 그리고 너는 집사용 한 명. 한 마리, 한 마리, 한 마리, 한 마리! <laughs> 하하하. 그렇지. 돈 줄게, 돈 줄게, 돈 줄게, 돈 줄게. 500원 받았지? 자, 간다. 자, 뭐냐, 전녀태 뭐냐? 루돌프 치워줘? 알았어, 알았어, 치워줄게. 드래곤 좀 가지마. 전녀태 뭐냐? 선물 보따리. 올스탯 500과 아머가 추가, T스킬 추가, Q스킬 주는 돈 2,000원으로 증가. 2,000원 받아가. 평타 10% 확률로 쿨타임 초기화까지. 2,000원 받아가 얘들아. 그렇지. 이거 뭐 병 주고 약 주건데? T스킬 뭐냐? 크리스 하면 트리즈, 크리스마스 하면 트리즈. 자신을 제외한 모든 플레이어에게 5만원씩 지급한다고? 크리스마스 트리! 5만원 받았냐? 입금 완료? 메리 크리스마스. 그렇지. 잘 만들었네. 이번 맵 잘 만들었어. 뭐야, 루돌프 죽을라네? 5만원 받았니 얘들아? 말 좀 해라. 5만원 받았니? 또 하나 써줄게. 내가 또 산타잖아. 그래, 5만원 줬잖아. 지금 10만원 줬잖아. 따따따라뚜. 2,000원 받아가. 뭐야, 돈 또 줄 수 있어? 돈 또 줄게 그냥. 많이 많이 받아가. 허허허. T스킬 근데 뭐냐? 쿨타임이 100초라면서 계속 쓸 수 있는데? 더 줘. 새끼가 지금 산타한테 삥 뜯나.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트리. 크리스마스 뭐냐? 안돼 개새끼야. 크리스마스 트리. 와, 깜짝 놀랐네. 이 친구 통수를 쳐? 돈 주니까? 돈 주니까 통수를 쳐버리네. 질 뻔했다 친구들. 자, 그럼 RPG 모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야, 선물 주던! 자, 이번엔 RPG 모드 산타클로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산타클로스 선물 주는 산타클로스 선물 받아가세요. Q skill은 선물. 이거 쓰면은 데미지 이렇게 주고요. 거리가 또 맵 전체고, 이 안에 상대방 영웅이 있다면은 상대방한테 500원을 지급을 합니다. 야, 아이젠 너도 먹고 싶냐? 500원? 너 맨날 처맞기만 하는데 500원 가져가고. 그래도 아이젠 나한테 몇 번을 죽었는지 모르겠지만 자, 몇만 몇십만 번은 죽었기 때문에 저 정도 줄 수 있지, 선물 정도. 달달하게 좀비랜드 소환해주고요. 이게 호드스맵이라서 좀비랜드가 좀 더 세거든요. 그래서 잡으면은 레벨도 많이 오르고 돈도 많이 주기 때문에 이득입니다. 자, 오히려 산타클로스가 선물을 바라는 상황. 자, 이 스킬은 이제 1년 중 364일 쉬는 날. 꿀빠네. 근데 하루만 일하는데 꿀빠입니다. 체력 재생력이 500% 상승하고 30% 확률로 맞은 적에게 1000원을 지급하죠. 하지만 좀비랜드기 때문에 뭐 별로 상관없다는 거. 자, 알스게임 바로 루돌프 소환입니다. 루돌프 소환, 루돌프 소환, 루돌프 소환. 가보자. 자, 이게 이제 루돌프 한 마리 성능이 RPG 아랑칼이랑 똑같기 때문에. 오, 뭐야? 너네도 루돌프구나. 루돌프끼리 맞짱 떠! 그렇지, 그렇지. 레벨업만 하면 됐어요. 달달하네. 자, 루돌프 이제 필요 없고 전용템부터 바로 까볼게요. 전용템이 또 사기거든요. 선물 보따리. Q skill 주는 돈 증가하고, 그래 쿨 타임 초기화까지 있습니다. 가보자. 산타클로스 되고 개부자야 이거. 진짜로다가. Q skill 과연 데미지는? 와, 뭐야? 뭐 이리 세? 데미지 뭔데? 자, 그리고 W가 기척 숨기기 쓰면은 공격할 때까지 은신 무한이고요. 쓰면은 99,999 데미지까지. 야, 뭐야, 얘 평타도 빠르다. 보따리로 그냥 존내 패는데? 땅땅땅땅땅땅. 그렇지. 보따리로 존내 패. T스킬은 뭐냐면 크리스마스 하면 트리지. 그렇지. 크리스마스 하면 뭡니까? 가장 먼저 생각나는 거 바로 트리. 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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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です. 야, 메리 크리스마스.
개꿀맛, 개꿀맛, 개꿀맛. 뭐야 이거? T스킬 또 초기야. 가만히 있으면 그냥 돈이 쫙쫙 벌리는구만. 이거 근데 트리가 지속시간이 안 적혀있는데? 게다가 아군의 체력을 최대 체력으로 계속 회복하기 때문에 이 트리만 있으면은 거의 죽을 일도 없어요. 자기한테 안 올라가고요, Q스킬은. 아, 이거 내 거 같아. 루돌프. 루돌프 나와라! 내가 혼내줄게. 야, 근데 데미지 진짜 세다 이거. 뭐야? 일단 평타 한번 쳐볼까? 체력 회복률 500%지만 그래도 아이젤한테 맞는 건 좀 아프네. Q스킬 데미지 세고 W 쉐끼야 99,999 데미지 받아라. 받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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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라. 약하네. Q스킬 트리로 마무리. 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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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리에 숨어야지. 응. 루돌프 소환, Q스킬 소환. 그렇지. 4분 컷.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산타클로스 해봤고요. 다들 성탄절 재밌게 보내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선물 뿜뿜.